중국 주도의 새로운 세계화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지가 중국 세계를 만들다 라는 표제로 중국 특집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주요한 핵심 내용은 중국 주도의 세계화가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지난 2년간 전 세계에서 1,100억 달러를 장기 대출하는 등 막대한 외환 보유액을 앞세워서 아프리카라든가 중남미 등의 전 세계를 중국의 영향력 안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중국이 세계은행으로 급부상하는 순간이 되겠는데요. 또 계속해서 이 신문은 중국의 해군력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미국이 중국을 다루는데 너무 유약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중국은 풍부한 자본력과 수준이 높은 제조업을 앞세워서 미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나라들과 경제협력 강화를 하고 있으면서 중국 주도의 세계화 전개 양상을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가서 영국의 이 파이낸셜 타임즈 신문 기사 내용은 중국의 대규모의 공격적인 투자가 안보적인 긴장을 초래하는 역풍을 불러일으켜서 세계화를 주도하려는 그 중국의 야망이 좌절될 가능성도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가 2011년 1월자로 발행한 그 중국 특집 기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해 10월 인도의 억만장자 암바니는 단일 상업거래로는 인도와 중국 간의 최대 계약을 성립시키고 말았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인도의 전기회사가 중국 국영 상하이 전기회사로부터 100억 달러짜리 그 발전 설비를 구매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국의 세계화 과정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인도와의 거래를 성사시켰던 그 중국의 상하이 전기는 동등한 제품이었던 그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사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제시했고 또 더 나아가서 융자까지 파격적인 대우로 융자까지 해주겠다는 그런 내용을 신문에 실은 바가 있습니다. 중국 스타일의 새로운 세계화의 시대가 마침내 열렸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세계 2위의 경제대국에 올라서게 됐는데요. 중국은 자기 방식대로 글로벌 경제 통합을 촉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을 우리가 지켜봤을 때 연구해보면 중국은 미국이 정한 규칙과 최종 소비자로서의 미국이 주도한 그 세계화에 편승해서 엄청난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중국은 처음에는 양말이라든가 세탁기로부터 출발해서 마침내 아이팟을 만들어서 월마트에 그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우리가 5년 전, 10년 전만 해도 중국 제품 하면 우리가 무시하기 일상이었는데요. 이제는 금융이라든가 상업, 더 나아가서 정치 등 여러 분야가 중국을 구심점으로 하는 세계화를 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국제경제 체제의 그 일탈적인 존재가 되려는 것이 아니고 글로벌 경제의 핵심이 되는 규칙이라든가 제도, 경제적 관계 등을 보다 많이 주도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른바 포스트 미국 시대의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중국은 많은 주요 경제국들에게 미국을 능가하는 최대 교역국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실제적인 예를 들어보면 지난해 중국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수입한 원유량은 사우디가 미국에 판매한 것보다 많았습니다. 중국은 막강한 자금력을 앞세워서 이런 관계를 강화시켜 나가고 있는데, 중국은 의류와 소비재뿐만이 아니라 발전 설비 같은 보다 정밀한 제품들을 판매하는 교역 관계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중국은행은 개발도상국들에게 기반 시설과 에너지 공급 시설을 확산시키는 거래를 전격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개도국들의 성장을 촉진시켜줄 뿐만 아니라 중국과 그 개도국과의 관계를 밀접하게 맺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제 경제 및 금융 관계망이 확대되는 중심에서 그 역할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런 관계는 점진적으로 동아시아를 하나의 그 네트워크로 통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체로 미국을 배제한 범아시아적 기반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시아를 언급했을 뿐이지만 아프리카라든가 라틴 아메리카, 중동 이 모든 구역들이 모두 중국식 세계화의 손길이 미치는 곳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활동의 그 중심 부분에 중국 개발은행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 개발은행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은 전 세계 많은 나라들에게 장기 대출을 해주고 있는데 이 규모가 세계은행의 대출 규모를 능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CDB의 그 행장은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관료의 그 아들이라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국가정책과 금융이 혼합된 독특한 존재로 CBD가 운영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 개발은행이 이제 중국식 세계화의 첨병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2009년도 말에 중국 개발은행은 아프리카 국가의 거의 전부를 포함한 전 세계 141개국의 담당 조직을 구축한 바가 있습니다. 중국은행의 이런 대출들은 중국과 아시아의 통합을 촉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카자흐스탄, 버마를 경유하는 석유 수송라든가 베트남, 라오스, 버마를 경유하는 그 연결 철도, 이런 것들이 지금 프로젝트로서 공사 중이거나 이미 영업 중에 있는 것인데요. 이와 같은 그 중국의 세계화 추진은 중국 제품을 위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큰 맥락에서 보면 미국에 대한 의존을 줄이려고 하는 그 중국의 전략적 목표에도 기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승승장구하던 중국에게 몇 가지 장애물이 중국 주도의 그 새로운 세계화를 좌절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보고서가 제출된 바가 있습니다. 인도 같은 그 많은 개도국들은 중국이 제조업을 앞세워서 그 부추기는 개발에 따른 위험을 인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대규모 투자는 역풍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원이 풍부한 호주 같은 나라에서는 광산 부문이 중국에게 원자재 가격을 통제하는 힘을 주게 하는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다는 일종의 국가 자본주의 형태의 그 우려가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중국이 거래를 맺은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 중에서 정부가 취약한 일부 나라에서는 부패와 열악한 노동조건에 대해서 항의하는 단체들로 인해서 역풍이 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야망을 방해할 만한 가장 큰 리스크는 아마도 이런 야망들이 뒷마당에서 자초되고 있는 안보적 긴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중국 경제에 통합되자마자 중국에 대항해서 군사적인 보호막을 찾기 위해서 미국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베트남의 경우에 지난해 여름에 남중국 해상에서 미국 해군과 합동훈련을 가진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하나의 사례를 분석한 것인데요. 일본 해안 경비함이 중국 어선의 선장을 체포한 지난해 가을 일본과 중국의 외교적 분쟁이 생겼습니다. 이때 중국은 일본에게 금속 수출을 중단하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이 사건은 아시아 국가들에게 경종을 울리게 되었습니다. 중국과의 경제적인 관계가 중국과의 정치적인 갈등이 빚어질 경우에 오히려 자신들에게 취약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우치게 만든 것입니다.
세계적인 불안 가운데서도 경제적인 낙관주의가 아시아에서 성행하고 있습니다. 서구에서는 국방비 지출이 줄어들고 있는 반면에 아시아에서는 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